빅데이터로 알아본 하루 3분 내 생애 마지막 기초영어 뉘앙스 편 오드리입니다. 이번 시간에 저와 함께 알아볼 동사는 come 그리고 go인데요. Come을 오다 그리고 go를 가다로만 알고 계시면 실제 상황에서 틀리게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와 함께 이 두 동사가 어떤 의미인지 차근차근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come 동사부터 알아가 볼게요. Come이라고 하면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겁니다. 친구가 먼저 약속 장소에 도착해서 너 오고 있어? 물어봤을 때 어, 나 가고 있어 라고 하면 I'm coming 이라고 하셔야 돼요. 나랑 친구 사이가 가까워지는 거니까요. 봄이 왔어. Spring has come 이라고 말해보시면 되는데요. 봄이라는 추상적 개념이 나에게 가까워진 거니까 여기서도 come 동사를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아, 나 갑자기 문제가 생겼어. 문제가 생겼어 라고 하면 여러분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 Something came up 이라고 해보시면 돼요. 문제가 나에게로 가까워진 거죠. 다가온 느낌으로 come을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go 동사 한번 알아가 볼게요. 대상이 말하는 사람, 그 기준점으로부터 멀어지는 게 go인데요. 예를 들어서 우유가 상했어 라고 하면 milk went bad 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그 우유의 맛이 원래 맛으로부터 멀어져 가서 상한다는 의미가 돼서 milk went bad 라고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럼 다양한 예문으로 come과 go의 뉘앙스 한번 느껴볼게요. 첫 번째 상황인데요. 생일 파티를 하려고 다 같이 모인 상황이에요. 어떤 여자애가 안 왔어요. 걔 파티 왔어 라고 하면 Did she come to the party? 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이 말하는 사람 그리고 친구가 생일 파티에 온 거면 그 거리가 가까워지는 거니까 come 동사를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Did she come to the party? 집에 있는데 딸이 안 보여요. 어? 얘가 말없이 친구 생일 파티에 간 건가? Did she go to the party? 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엄마와 파티에 간 딸의 사이가 멀어지는 거니까 여기서는 go 동사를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친구들이랑 다 같이 놀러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나만 일하느라 같이 못 놀러 가는 거죠. 너희들이랑 같이 놀러 가면 좋을 텐데. I wish I could come with you guys. 같이 놀러 간다면 친구들과 나의 사이가 가까워지는 거죠. 그런 느낌으로 come 동사를 활용해 보시는 겁니다. 의견 일치가 안 되고 있어요. 아, 한참 얘기하고 나서야 이제 의견이 일치를 했어요 라고 말을 하자면 After a long talk, we came to an understanding. 의견이 understanding, 이해 쪽으로 가까워졌다고 해서 여기서도 come 동사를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나 시력이 나빠지고 있어 라고 하면 My eyesight is going 이라고 하시면 돼요. 이 시력이 나에게서 멀어져 가는 거니까 나빠져 간다는 느낌이죠. My eyesight is going. 만약 시력이 좋아지면 My eyesight is coming back 이라고 활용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come 그리고 go 동사를 배워봤는데요. 이제 이 뉘앙스에 맞게 상황에 맞게 동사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